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나 언제나 이 큰 빛을 다 갚으리까. 이 몸 밖에 더 없어서 이 몸 바칩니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아멘. 백사십사 장 백사십사 장입니다. 하늘의 영광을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신 주 죽을 나 구원해 주시려고 십자가 지셨네. 나의 죄 씻어 주시려 갈바리 고난 참으사 십자가 지신 우리 주 그 아픔 나는 몰라. 십자가 위에 달리사 무거운 죄짐 지셨네. 너와 날 위해 오신 주 사랑의 예수님. 죽음의 고통을 맛보셨네. 너와 날 위하여 우리의 구원을 이루시려 죄짐을 지셨네. 나의 죄 씻어 주시려 갈바리 고난 참으사 십자가 지신 우리 주 그 아픔 나는 몰라.
십자가 위에 달리사 무거운 죄짐 지셨네. 너와 날 위해 오신 주 사랑의 예수님. 죄짐에 눌리어 고난 자여 주께로 나오라. 주님의 흘리신 귀한 피가 널 씻어주시리. 나의 죄 씻어주시려 갈바리 고난 참으사 십자가 지신 우리 주 그 아픔 나는 몰라. 십자가 위에 달리사 무거운 죄짐 지셨네. 너와 날 위해 오신 주 사랑의 예수님.
예, 기도하고 말씀 들어가겠습니다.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들을 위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인해서 구원을 이루어 주시고 그 은혜로 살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베푸신 사랑 널리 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그 사랑 안에서 감사하면서 기도하면서 기뻐하면서 생활해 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행복 나누기 시간 성경 공부를 통하여 성령의 은혜가 풍성히 임하여 주심으로 감사와 감동받는 시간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강영수 목사님의 행복 나누기 시간이 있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리가 두 자리밖에 안 남았습니다. 예, 빨리 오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옆 사람과 인사 나눌까요? 예, 환영합니다. 한 주 잘 보내시고 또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이 땅에서 만남이 끝날 사람이 아니라 어디까지 이어질 사람? 예, 하늘까지 함께 우리가 갈 사람들입니다. 자, 오늘 한 주 또 우리가 여호수아서에 나온 여러 의미들을 공부했는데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자, 총 제목이 어떻게 되죠? 언약의 상속자, 갇혔으나 소망을 품은 자. 예. 스가랴 구 장 십이 절 다 함께 읽겠습니다. 갇혀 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들아, 너희는 요새로 돌아올지니라. 내가 오늘도 이르노라. 내가 네게 갑절이나 갚을 것이라. 예, 예, 스가랴 구 장 십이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한 주 동안 우리가 약속의 땅과 관련된 몇 가지 신학적 개념, 그리고 그 개념들이 우리에게 미치는 영적 의미를 공부했습니다. 이 시간 다시 한번 그 의미들을 살펴보기 원합니다. 자, 깨닫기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약속의 땅을 주시는 것은 풍요로운 에덴을 다시 회복하게 하시는 은혜의 약속을 상징한다. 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가나안 땅을 주시겠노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 약속의 상징이 에덴을 다시 회복하게 하시는 은혜, 즉 하나님의 그 약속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자, 느끼기 다 함께 읽습니다. 약속의 땅을 잃고 멀리 떠났을지라도 주님은 함께 하시며 영원한 약속의 땅으로 이끄신다. 예. 안타깝지만 하나님과 관계가 깨졌어요. 예. 그래서 에덴에서 내어 쫓김을 받을 수밖에 없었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습니까? 네, 함께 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놀랍게 영원한 약속의 땅으로 이끄시겠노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오늘날, 예, 오늘날 현대의 아담과 하와들인 우리들에게도 하나님께 이렇게 약속하고 계시는가요? 예, 우리가 다시 한번 느끼면 좋겠습니다. 자, 행하기 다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분명히 이루어질 것이지만 이것을 이루어지게 하는 것은 믿음의 행동에 달려 있다. 예. 약속은 주어졌어요. 예, 과거에도 주어졌고 현재에도 주어졌고 예수님 재림하실 그 미래에도 주어져 있는데 그것을 이루어지게 하는 것은 무엇이 필요합니까? 예, 하나님이 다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겠노라고 하셨는데 우리에게 그 약속의 땅에 거할 믿음의 행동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따라서 예, 그 땅에 우리가 들어갈 것인가 못 들어갈 것인가 결과적으로 달라지게 되어져 있는 것이죠.
자, 하다가 어, 시간이 되면 어, 제가 멈추겠습니다. 오늘 침례식이 있어서 조금 여하튼 제가 최대한 요약을 해서 하긴 할 건데, 예, 논의하다가 어, 아쉬우신 분들도 계실 것인데 좀 양해를 <laughs> 부탁드립니다. 자, 인류 삶의 공간의 의미, 예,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태어나서 어느 땅에 살고 있죠? 에덴 동산이에요, 여기가? 예. 어, 어느 나라에서 태어나셨습니까, 여러분? 예, 대한민국. 그리고 이 대한민국 땅의 이 범주를 벗어나 다른 나라에 가서 마음대로 활개치고 살 수 있어요, 없어요? 어, 불가능해요. 그래서 어, 안타깝지만 예, 인류를 살도록 창조하시고 살도록 지정하신 하나님의 경계의 땅이 있어요. 그곳에서의 이 공간의 의미를 우리가 다시 한번 살펴보기 원합니다. 타락 전에 에덴 동산은 어떤 곳이었어요? 예. 어, 완벽한 환경, 예. 지덕체의 모든 필요를 충족시키는 아름다운 삶의 공간이 바로 에덴 동산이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곳에서 하나님의 무한한 지혜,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 하나님의 무한한 성품과 그분이 그들을 위해 계획하신 삶에 대한 중요한 깨달음을 얻는 학습의 장소가 어느 곳이었어요? 에덴 동산이었습니다. 그런데 타락 전에는 이 에덴 동산이 이랬어요. 그러나 타락 후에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고 우리의 삶의 공간의 의미가 변형이 됩니다. 자, 에덴 동산을 하나님과 그 관계가 깨진 후에, 하나님의 법을 어긴 후에 어, 인류가 에덴 동산을 떠나야만 했습니다. 에덴 동산은 잃어버린 풍요로운 삶의 상징이 되고 맙니다. 예, 쫓겨난 이 땅에서 그 풍요로웠던 에덴을 그리워했을까요? 그리워하지 않았을까요? 예. 여러분, 살아보니 그때가 참 좋을 때가 있었죠. 예, 가끔 그때를 생각하십니까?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예. 근데 그때는 현재예요? 아니면 과거예요? 예, 과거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고 나서 안타깝지만 에덴은 잃어버린 풍요로운 삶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이 사상을 약속의 땅이라는 주제 가운데 우리가 한 주 동안 공부하셨지만 다시 우리가 그 사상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자, 하나님께서 또 이 세상에 악이 관영하고 그리고 하나님에 관한 지식이 거의 다 소멸되어질 때쯤에 누구를 부르시죠? 예, 아브라함을 부르세요. 그리고 첫 번째 하신 약속이 무엇이었습니까? 부르심과 동시에 하신 약속이?
예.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하나님께서 주시겠노라고 약속을 하셨어요. 예. 그런데 기억해야 될 건 아브라함이 살아서 그 땅을 차지했습니까? 차지하지 못했습니까? 예. 믿음을 그와 믿음을 그와 그 후손들에게 약속의 땅이 예, 믿음을 통해서 주어질 것이었어요. 그러나 사백 년 동안, 약 대략 정확히 이야기하자면 사백삼십 년 동안 약속의 땅으로 성취되는 것이 아니라 남아 있어야만 했습니다. 왜냐하면 가나안 족속들의 죄악이 관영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이 회개할 수 있는 은혜의 기간을 사백삼십 년을 하나님이 허락해 주셨어요. 그리고 사백삼십 년을 허락해 주셨지만 가나안 족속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습니까? 못 붙잡습니까? 예, 붙잡지 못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땅을 사백삼십 년 만에 그 가나안 족속들을 내어 쫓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허락하시는 이야기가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고, 그 땅을 정복하는 이야기가 여호수아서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 땅의 실소유주가 누구예요? 예, 하나님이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사실은 그 땅을 무엇으로 주셨어요? 어, 선물로 주셨습니다. 이스라엘에게 그 땅을 소유할 당연한 권리, 자격이 있어요, 없어요? 예, 없는 것이죠. 그 땅을 소유할 수 있었던 것은 오직 누구의 은혜? 예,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주어진 것입니다. 우리도 회복되어질 이 지구, 회복되어진 그 에덴 동산과 같은 상태로 이 지구를 회복할 것인데, 우리가 들어갈 회복된 그 이 지구 땅에도 누구의 은혜로 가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도 들어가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자, 하나님의 은총으로 선물로 주신 땅, 맞습니까? 예. 오늘날 땅 한 평에 목숨을 걸죠. 예. 땅 한 평 나는 가지고 있다. 손 한번 들어보실래요? 한번 자수 한번 하십시오. 예. 어, 꽤 많으시네요. 예. 자, 우리가 거하는 땅의 의미, 예, 땅의 지리적 위치가 어떤 영향들을 미치는가? 여러분, 각 나라 민족들이 여러 땅에 거합니다. 우리나라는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이 영토 안에 태어나서 우리가 거하고 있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은, 저는 어느 나라의 백성이에요? 예, 대한민국의 예, 국민입니다. 그래서 영주권이 어디에 있어요?
집중, 집중. 예. 자, 잠깐 두 분 소개하고요. 여러분들이 저분들에게 정신이 팔려서, 예, 잠깐 일어서셔서, 예, 인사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큰 박수로 환영할까요? 예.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예. 예. 자, 저번에 입원하셨던 어머님이세요. 예, 요즘에 하나님을 아주 신실하게 섬기고 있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예, 두 분 다 참 감사드리고 감사드립니다. 자, 다시 말씀으로 되돌아가서, 예, 우리가 어느 민족에 속해 있어요? 어느 국민에 속해 있어요? 예, 주권이 어느 나라에 있어요? 하늘나라? 어, 저 사람 간첩이야. <laughs> 예, 우리는 육체적으로 지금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예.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거하고 있는 땅에 그 환경의 특성을 우리가 물려받습니까? 물려받지 않습니까? 영향을 받아요. 그래서 각 족속들이 어느 곳에 위치해 있느냐에 따라서 정체성이 이렇게 꼴지어집니다. 그 다음에 그들의 생업, 그 다음에 그들의 삶의 방식이 그들이 어느 땅에 거하고 있는지에 따라서 정해져요. 네. 여러분, 믿음으로 이제는 우리가 육체적으로는 대한민국 국민이지만 영적으로는 어느 땅에 거하고 있어요. 믿음으로는. 하늘나라 백성으로. 자, 옆 사람 보세요. 간첩인지 아닌지. 자, 긴 것 같아요? 아닌 것 같아요? 하늘나라 백성 같습니까? 예. 아니, 저렇게 쭈글쭈글하고 흰머리 나고 깨질 때 다 깨지고 했는데도 하늘나라 백성이에요? 진짜요? 예. 여러분, 믿음 없이는, 예, 우리의 형제 속에 깃들어 있는 하나님이 회복시키실 아담과 하와의 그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없어요? 아, 불가능해요. 예, 그래서 믿음으로 바라보아야만 하는 것이죠. 예. 자, 어, 당신은 하나님의 백성이야. 예, 이야기해 주세요. 어, 내가 믿음으로 보니. 예. 예. 자, 하늘나라 백성이면 또 누구의 품성을 본받아서 또 그 품성을 드러내야 할까요? 예. 자, 다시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믿음이 흔들릴 수 있어요. 자, <laughs> 여러분들 시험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품성을 닮은 것 같습니까? 안 닮은 것 같습니까?
예, 아멘. 예, 감사합니다. 예, 여기까지만 할게요. 자, 어, 놀랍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그 땅, 예, 어떤 땅이었습니까? 예, 가나안 땅이었어요. 그런데 그들은 본래 그 땅에 대한 권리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렇지 않았어요. 그렇지 않았어요. 하나님께 전적으로 선물로 받은 땅이었습니다. 맞습니까? 예. 그래서 어, 놀랍게 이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택한 백성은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를 지키며 언약의 법도를 준수하는 한 그 땅을 소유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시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예. 감사하죠. 우리에게도 하늘, 가나안, 또 회복될 이 지구 땅, 어, 믿음으로 우리에게 허락되어졌습니까? 예, 되어져 있어요. 어, 그 땅에서의 삶은 하나님은 신실하고 그 다음에 언약을 지키시며 신뢰할 수 있는 분임을 항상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상기시켜 주었고, 그 다음에 백성들에게 끊임없이 하나님께 의존하고 있음을 상기시켜 주는 그 삶이 바로 가나안 땅에서의 삶이었습니다. 우리가 회복된 그 에덴보다 에덴과 같이 회복된 이 하나님이 회복시킨 지구 땅에 우리가 구원받아 들어왔어요. 영원히 하나님과 교제하며 삽니다. 어, 마찬가지로 우리도 이럴까요? 예, 이러겠죠. 자, 시편 이십사 편 일 절에 온 땅의 참 주인은 누구시라? 하나님이시라. 어, 내가 내 땅 지금 가지고 있으니까 뭔 하나님 땅이에요. 예, 그러지 않게 되길 바랍니다. 예. 하나님께서 땅을 이스라엘에게 주시거나 거두실 권리가 따라서 있어요, 없어요? 어, 있어요. 예. 어, 어떤 면에서 모든 인류는 지구에 장기 체류하는 누구예요? 예, 손님인 셈인 것입니다. 예. 자, 옆 사람 보고 당신이나 나나 예. <laughs> 손님이야. <laughs> 자, 그러므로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가 필요하겠죠. 예. 자, 시간이 다 돼가지고 마쳐야 돼서, 자, 결론 읽고 마칩시다. 같이 읽겠습니다. 땅을 주시겠다는 약속은 잃어버린 에덴의 풍요를 회복하게 하신다는 의미를 담고 있다. 우리는 그 땅을 얻을 힘과 권리가 없지만 주님은 은혜로 그 땅을 주시며 언약을 지키신다. 구원도 오직 은혜로 얻을 수 있으며 그 땅에 거할 때 성화도 이루게 하시고 마침내 영원한 땅으로 맞아들이실 것이다.
희년은 회복과 은혜를 알게 하며 땅을 잃었을지라도 주님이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며 영원한 약속의 땅으로 이끄실 것을 소망하게 한다. 하나님의 약속은 분명히 이루어지며 이를 현실로 만드는 것은 그들의 행동에 달려 있다. 예. 자, 우리 모두가 예, 믿음으로 하나님이 주시기 원하시고 차지하기 원하시는 예, 회복되어질 이 지구 땅에 들어가면 좋겠습니다. 예, 들어가셔야죠. 예, 잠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늘 아버지, 정말 하나님의 은혜 받을 자격 없는 우리 모난 죄인들에게 그 아름다운 하나님이 임하실, 하나님과 공존할 그 땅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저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셔서 믿음으로 그 땅에 들어갈 살 수 있는 품성을 예수님을 닮아가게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놀라우신 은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